안녕하세요, 비송입니다. 마스크 스트랩인데요. 마름모꼴 모양으로 해서 한번 떠봤어요. 끝만 떠도 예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굳이 다른 거를 하지 않아도 예쁜 마름모꼴의 마스크 스트랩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재료는 간단해요. 쓰다 남은 마카롱실 있거나 아니면 다른 실이어도 상관이 없고요. 코바늘 5호로 해서 뜰 거예요. 그리고 양옆에 고리는 핸드폰 고리줄에서 요 끝부분만 띄어서 활용하셔도 되고요. 이런 부자재가 있다 하시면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바로 떠보도록 할게요. 양 끝에 고리를 달아줄 여유분의 실 한 뼘 정도 남겨두시고요. 다음 사슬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 세 코를 뜰 건데요. 느슨하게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조금 느슨하게 뜨셔야 돼요. 그리고 편물을 살짝 돌려보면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뒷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부분 이곳에 뜰 거예요. 첫 번째 여기엔 뜨지 않고 여기와 여기 두 군데 뜰 거예요. 내려놓고 여기 이 부분에 바늘 넣어서 실 빼오고요. 두 개가 됐죠. 그 다음 다시 마지막 이 부분에 넣고 코를 빼오세요. 그럼 세 개가 됐어요. 세 개가 된 거를 실 걸어서 하나만 빼고요. 다시 실 걸어서 두 개 빼고 실 걸어서 두 개 빼주세요.
다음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다시 편물을 살짝 돌리면 여기 사슬 산이 보이죠? 여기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될 거예요. 이 부분 걸어서 실 빼오고 다시 옆에 걸어서 실 빼오고, 지금 이렇게 됐죠? 세 개면 실 걸어서 하나만 빼고 실 걸어서 두 개 빼고 실 걸어서 두 개 빼기. 이제 이 모양이 지금 이렇게 마름모꼴처럼 보이죠? 이렇게 반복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편물을 살짝 돌려서 첫 번째 산 말고 두 번째 걸고, 다음 이곳에 또 걸고, 세 개가 되면 실 걸어서 하나, 실 걸어서 둘, 실 걸어서 둘. 반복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실 빼오고 실 빼와서 세 코가 되면 실 걸어서 하나, 실 걸어서 둘, 실 걸어서 둘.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은 이렇게 예쁜 무늬가 나와요. 몇 개를 했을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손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28개에서 30개 정도 해주시면 넉넉할 것 같아요. 마지막 코 있는 데까지 뜨고 올게요. 저는 다른 색으로 뜬 걸 갖고 왔는데요. 마지막 두 개 빼고 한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뺀 다음에 사슬 한 개를 해주고 한 뼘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다음 실 빼고요. 이제 완성이 됐어요. 완성은 됐고, 다음 이제 고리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돗바늘 갖고 와서 고리 부분, 이 부분이 감침질로 연결을 해주세요. 너무 빡빡하게 하시지 말고요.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 다시 뒤로 넘겨서 주신 다음에 이제 마무리는 여기 감침질한 부분 있죠? 이 감침질한 부분으로 넣어주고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이런 부분에 한번 또 넣어주고 다시 실 하나 걸어서 넣어주고 지그재그로 몇 번을 이렇게 해주면 실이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빡빡한 곳쯤에 넣고 실을 빼주고 잘라주세요. 혹시 실이 빠질까봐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섬유 접착제나 목공풀로 살짝 발라주셔도 되세요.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연결. 이쪽 부분도 해볼까요? 감침질로 너무 빡빡하지 않게 세네 번 해주세요. 실 뒤로 뺀 다음에 이 부분으로 한번 통과시켜주고 이런 부분으로 해서 한번 통과, 지그재그로 해주세요. 다시 실 하나 걸어서 통과, 마지막 실 걸어서 빡빡한 곳으로 통과, 그리고 잘라주세요.
마스크 스트랩이 완성이 됐어요. 색은 이렇게 여러 가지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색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마카롱 실을 이용했는데 조금 얇은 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쁘게 뜨시고 예쁘게 활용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비송이었습니다.